그럼 이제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제는 교과서 110페이지에 있는 예제를 풀어보겠는데요. 어떤 축에 대해 가지고 모멘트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cubic이 있고요. A, B, C, D, E, F, G라는 cubic이 있고 힘이 여기서 F에서 C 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첫 번째 문제는 구하는 건데 A점에 대한 모멘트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좌표축이 있죠. 지금 좌표축이 X축, Y축, Z축 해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M 모멘트는 R cross F잖아요. R cross 지금은 P네요. P와 R인데 A점에서의 모멘트니까는 R은 이렇게 됩니다. R이 A점에서 F까지 가는 벡터가 되고요. 거기 팔이 길이죠. A에서 F까지 가는 벡터가 되고 거기서 힘이 가해지는 요거를 풀면은 A점에서의 모멘트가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 구할 때 그냥 간단하게 가장 systematic하게 하는 방법은 좌표로 그냥 가는 게 내 생각에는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x, y, x, 여기가 x, y, z니까는 a, 0, a가 되고요. 여기는 0, a, a가 됩니다. 따라서 R, F의 A는 R, F R A가 되고 여기가 RF는 어떻게 되냐면은 A, 0, A 마이너스 0, A, A, 물론 여기에 I, J, K 방향입니다. 그러면은 빼면은 A, I고 요거를 빼면 마이너스 A의 J가 되니까요. 요 R, A에서 F까지가 구해졌고요. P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P의 일단은 방향을 구해야 되잖아요. 여기가 C가 어떻게 되냐면은 A, A, Y도 A고 Z는 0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요쪽에 단위 벡터를 구해야 되잖아요. 단위 벡터 F에서 C로 가는 단위 벡터를 구하려면은 요렇게 할까요? F에서 C로 가는 단위 벡터를 구하려면은 C, E, A, A, 0에서 빼기 A, 0, A가 되면은 이 벡터가 되잖아요. F에서 요게 F에서 C로 가는 벡터가 되고 여기서 이 값이 얼마가 되냐면은 0, A, 마이너스 A가 됩니다. FC가 0, A, 마이너스 A가 되면은 그러면은 이게 단위 벡터이기 때문에 크기는 A의 제곱 플러스 A 제곱이면 A 루트 2가 되잖아요. A 루트 2가 됩니다. 따라서 A 루트 2분의 1 AJ 마이너스 AK 이렇게 되기 때문에 루트 2분의 1 J 마이너스 K 이렇게 되죠. 따라서 모멘트 A에 해당되는 것은 R A의 F에다가 cross P, 여기는 P니까는 A I 요거죠. 요거 I 마이너스 AJ A의 I 빼기 J 그 다음에 P는 뭐냐면은 루트 2분의 1 J 마이너스 K가 되고 에다가 여기 단위 벡터니까 여기다가 힘의 크기가 P가 되는 거죠. 여기서 P가 됩니다. 따라서 루트 2 AP에다가 I 마이너스 J J K 이렇게 되기 때문에 루트 2분의 1 AP에 AP에 I, J, K를 하고 여기서 이 값이 1 마이너스 1 0 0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AP면은 먼저 여기서 이렇게 계산하면은 1이 나와지. 1 해서 i가 되고요. 두 번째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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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는 1의 j가 되고요. 플러스 다시 이 부분이 하면은 1, 1이 됩니다. 1의 k. 따라서 루트 2분의 AP의 I 플러스 J K 이 값이 MA에 해당되는 A점에 해당되는 그 A점에 해당되는 P가 작용을 했을 때 A점에 대한 모멘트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풀었던 MA는 답이 루트 2분의 AP의 I, J, K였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AB 라인에 대해 가지고 얼만큼 이 모멘트가 작용하는가에 대한 거였거든요. 그럼 이 지금 P라는 힘이 A점에 대해서 이만큼이 작용을 했는데 이 작용한 어떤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I하고 J하고 K, 뭐 지금 그리기가 좀 힘든데요. 이런 방향으로 I, J, K 방향으로 힘의 크기는 이만큼이 되는 걸로 이렇게 돌아가는 모멘트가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 AB 방향에 대해 가지고 얼만큼 정사영을 내리느냐, 그 AB 방향의 성분이 얼만큼 있느냐거든요. 그럼 AB 방향이라는 게 뭡니까? 지금 A에서 B로 가는 방향은 B 빼기 A라는 건데요. B가 <clears throat> 뭐냐면은 X축은 A고 Y축도 A고 Z도 A입니다. 따라서 여기는 A, A, A고 A점은 0, A, A이기 때문에 A죠. A, I. J하고 K는 0, 0이잖아요. 지금 X 방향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X 방향으로만 움직이고 단위 벡터는 여기다가 크기를 나누면 되니까는 단위 벡터 A, AB 방향으로 가는 단위 벡터는 I 방향입니다. 따라서 MA가 MA에다가 AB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를 가지고 정사영을 내리면은 요게 해당되는 성분이 되니까 MAB로 작용하는 MAB의 축으로 작용하는 모멘트가 되고요. 그러면은 루트 2분의 AP의 I, J, K에다가 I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동일한 것만 생기니까는 루트 2분의 AP가 됩니다. 요게 AB 방향으로 주는 모멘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는데요. 이번에는 여기 모멘트 A점에서의 모멘트가 이렇게 구해졌는데 A와 G 라인에 대해 가지고 모멘트가 얼마나 작용하는지를 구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요거를 정사영을 시키면 됩니다. A에서 G로. 그러면은 요 모멘트가 이 축에 대해 가지고 얼만큼 작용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멘트가 있는데 이 모멘트가 이 방향으로 얼만큼 작용하는지를 알려면은 요 사이에 각도를 곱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벡터 내적을 하면 됩니다. 성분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이쪽 성분에 해당되는 단위 벡터만 구해서 서로 곱하면은 M0, 뭐 M0라든지 MAE 모멘트가 이 어떤 축에 대해 가지고 여기서는 이쪽 방향으로는 이만큼의 모멘트가 작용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니까요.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은 사실은 요것만 구하면은 모든 게 game set입니다. 그러면은 람다 AG라는 거는 A에서 G 방향으로 가는 단위 벡터고요. 단위 벡터이기 때문에 먼저 A에서 G에 가는 벡터의 방향을 찾아야 되니까는 G에서 A를 뺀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거는 <clears throat> G는 좌표축이 A, 0, 0입니다. A 0, 0 이고 여기 I, J, K입니다. 그 다음에 A는 0, A, A니까는 빼면은 A, I 마이너스 AJ 마이너스 AK가 됩니다. A, I, J, K가 되는 거죠. 따라서 람다 H 단위 벡터는 크기를 나눠야 되니까는 요거의 크기는 뭐냐면은 1의 제곱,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의 A잖아요. 그러면 루트 3A가 되니까는 크기로 나눠야지 단위 벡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루트 3분의 1 I, J, K가 됩니다. 따라서 모멘트 AG, AG의 축으로 작용하는 모멘트는 A에 작용하는 모멘트 곱하기 람다 AG unit vector를 곱하면 되니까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를 성분을 곱하면 됩니다. 바로 해보면은 루트 3 AP가 되고 A하고 A하고 하면은 1이고요. I하고 I하고 하면 1이고 J, J는 마이너스 1, K, K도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루트 2 AP의 마이너스 1, 요게 AG 방향으로의 힘이 작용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것은 AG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모멘트가 작용한다는 말이 되겠죠. 마지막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 조금 사실은 약간 억지스러운 문제 같은데 일단은 보면요. <clears throat> AG하고 FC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잘 보면요. A에서 G까지 가는 벡터가 지금 우리가 아까 구했던 요 벡터거든요. 근데 이거를 잘 보면은 A에서 G로 가는 벡터는 A에서 B로 갔다가 B에서 G로 가는 벡터잖아요. A에서 B로 가는 거하고 B에서 G로 가는 건데 요거는 보면은 P 방향하고 서로 요게 직각이죠. 왜냐면은 A에서 B는 X 방향으로 가는데 P는 요 평면에만 존재하기 때문에 직각입니다. 요거 두 개가 직각이고요. BG하고 P 방향을 어떻게 직각이냐면은 이게 P 방향이고 요게 BG 방향입니다. 거리가 A, A니까는 서로 수직합니다. 따라서 AG하고 P는 서로 간에 직각 수직한 것입니다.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은 P 람다 AG를 dot product 하면은 얼마가 되냐면은 여기가 지금 루트 2분의 P J-K에다가 dot product 루트 3분의 1 I J 플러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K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루트 6분의 P에다가 I는 0이고요. 마이너스 1 플러스 1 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수직인 상태가 됩니다. 수직인 상태가 되면은 수직인 상태가 되는 상태에서 수직이라는 걸 일단 알았잖아요. 수직인 상태라는 걸 일단 알았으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요 값을 구해놨잖아요. A에서 G까지의 모멘트를 구해놨어요. M, A, G라는 거는 P에다가 팔의 길이잖아요. 팔의 길이라는 게 이게 수직이면은 P가 있으면은 이렇게 어떤 P가 있고 이게 수직이면은 여기에 팔의 길이가 D이면은 여기에 모멘트가 되는 거잖아요. R 플러스 P equal 모멘트 A가 되는 건데 이 방향으로 되는 건데 이게 서로가 완전히 직각이기 때문에 요 거리가 D가 되면은 D가 되기 때문에 요게 지금 이 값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요게 알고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 팔의 길이 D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값이 지금 마이너스 AP분의 루트 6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 값이 존재를 하니까는 그러면 D 값을 구하면은 D는 루트 6분의 A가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마이너스 기호라는 것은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길이는 그대로 이렇게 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약간 억지스러운 문제인 것 같기도 하지만은 모멘트의 성질을 그냥 이용을 해가지고 풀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